오늘은 참 아름다운 꽃이 핀 날이요. 그것도 새벽까지 몽우리가 몽우리가 져 있다가 햇살이 오르면서 활짝 한꺼번에 터져버리는 목련하고 같은 아침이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 여기 계신 여러분들, 자기 자신이 누군 줄 알아요? 몰라요? 아니야. 알면서도 말을 안 하는 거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남자는 시몬이요. 남자는 시몬이고 여자는 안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앉아 계신 분은 남성 아니면 여성이요. 남성은 시몬이고 여성은 안나요. 오늘 말씀은 진리를 선포하고 진리가 꽃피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잔치하는 날이요. 축제일이라는 말이야. 그런데 그 축제일에 여러분들이 초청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시몬이 누군 줄 압니까? 잘 모르지요. 하나님 혼자 아기를 만들어내니까 그 만드는 아기 그 옆에서 같이 친구할 친구가 필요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한 남자, 한 남자를 선택하고, 그리고 그 남자에게 너는 내가 아기를 출산할 때까지 나와 동행하라 했어. 나를 지키라고 그랬어. 시몬, 하나님께서는 그 한 남자를 부르시고 너는 나를 지키라고, 나와 밤낮으로 함께 하자고 그랬어. 그 시몬이 어떤 사람인가? 성경의 기록이요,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남자더라 그 말이요. 오늘은 우리 하나님의 축제일인 동시에 우리 시몬의 축제일이요. 하나님께서 시몬에게, 야, 그동안 날 지키느라고 너 참 애썼다. 응? 세상에 어려운 거 다 놔두고 내가 너한테 말한 그대로 너는 나를 지켜주었다고. 근데 그 중에 뼈가 있는 말이 있어. 너 나 떠나면 죽어. 말을 뒤집어서 다시 합니다. 내가 생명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는 그 순간까지 너는 못 죽어. 너는 나와 동행하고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되게 할 거야. 보디가드가 되고 또 하나 남자 간호사가 너는 돼야 할 거야. 너는 내게 필요한 그 모든 영양소, 그것을 나한테 때를 따라서 공급해 줘야 할 거야. 그 시몬이 여기에 1000명이 모여 있어.
또 하나, 우리 하나님 참 우스운 분이요. 아름다운 여자 하나, 젊은이들끼리 평생 백년 해로하면 어쩔까? 그것도 괜찮을 텐데, 그치? 결혼한 지 불과 8일이지, 8일. 응? 그렇지, 7일인가? 그 연이라는 것을 겨우, 8일인지 겨우, 8밤 자기 하고, 그렇게 하고, 남자 가버려. 떼내버리고, 그 예쁜 청상과부를 자신 옆에 불러다가 너는 내 옆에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밤낮으로 기도하고 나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을 너는 수종들라고 했어. 그렇게 하고 그 수종한 여인네들이 오늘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잔치날에 여러분 초대를 받은 거요. 우리는 성경 기록 그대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 그 기록된 그 속에 글자를 뚫고 들어가서 그 안에 정원을 거닙니다. 그 안에 연못을 들어가서 물고기처럼 넓은 궁정에 뜰에 연못에 마음껏 노는 그런 고기들이지요. 성경 말씀 하나님의 그 정원에서 하나님은 시몬을 불러다가 야, 너 밤낮으로 나와 더불어 함께한다. 너를 성령께서 지켜주시리라. 그런데 시몬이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가 하면 그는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하였더라. 그렇게 성경되어 있어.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 각자 각자의 얼굴도 다르고 모습도 다르고 인생 사는 장소도 다 다른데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여기 안나도 다 다르지. 근데 하나님 말씀 보시면 참 재미있어. 너는 내가 순산할 때까지 너 못 죽어. 내가 순산할 때까지 새로운 생명을 내가 탄생시킬까지 너는 못 죽어. 살아있어야 돼. 나한테 수종을 드려야 해. 하나님, 사람이 모자라서 그랬을까? 우리 하나님도 가만 보면 참 묘한 점이 있어요. 자기 마음에 든 사람이라야 돼. 그렇지? 자기 마음에 든 사람이라야 돼. 그래. 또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시몬이 마음에 들고 들어서 너는 내가 생명을 태어나게 할 때까지 너는 못 죽어. 내가 너를 죽게 하지 않을 거야. 속에 흐르는 걸 보면 하나님 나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하고 시몬이 도망을 가려고 그런 마음을 품는 거를 하나님 아시고, 요놈 네가 아무리 그런 마음을 품어도 내가 넌 못 죽게 할 거야. 성령께서 너와 함께 할 거라, 그 말이요. 여기 아름다운 안나들, 나이가 100살이 된 안나도 있고 99살, 90살, 80살, 70살, 그렇지? 그런 여러 각계 각층의 아름다운 꽃들이 여기에 와 있지만 우리 하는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요. 꽃마다 꽃마다 꽃이 수천 종이 있는데, 장미, 너는 장미 꽃에 너 진액 가지고 향기 가지고 나한테 기도해. 백합, 너도 그래. 너 깨끗하고 순결하고 정결한 그까지 변하지 않고 그것만 가지고 내게 기도를 하라고. 그치? 세상에 눈에 보이는 거, 먹고 싶은 거, 그거 좀 끊어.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네가 나와 함께 같이 있을 동안에, 나의 수중을 들 동안에는 너 금식 많이 해. 금식을 안 하면 육체의 정욕이 혹시 너한테 강하게 들어올까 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안나를 밤낮으로 금식을 시켜. 그렇지? 밤에 금식했으면 낮에 좀 쉬었다가 또 밤에 또 금식하게 하고. 그런 걸 보면 우리 하나님도 참 치밀하신 분이야. 남자 수종들 사람 옆에 딱 선정해 놓고 그것도 마음에 든 사람, 여자 몸종을 옆에 딱 세워놔두고 밤낮으로 밤낮으로 기도하게 하고 금식을 하게 한다고. 그치? 하나님 저건 좀 너무하다. 그치? 결혼하고 8년이라고, 8년도 아니야. 8일이야. 8일 만에 남자 떼내버리고 너 내한테 와. 그렇게 하고 그 아름다운 꽃 같은 청년, 그 젊음을 다 희생해서 하나님을 자기를 섬기라고 그런다고. 그래, 오늘 여기에 가득 채워진 여러분들, 시몬이 아니면 안나요. 안나가 아니면 시몬이란 말이요. 특히 그분의 마음에 들게, 그분의 마음에 들게 애를 쓴 사람이라 그 말이요. 그래서 2022년 오늘 성탄절은 우리 예배 후에 파티하는 자리요. 파티하자고 우리가 모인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그동안 너 나 때문에 고생 많이 했지. 어? 어? 내가 명령하는 것마다, 내가 부탁하는 것마다, 내가 마음을 둔 것마다 너는 알아서 척척척척 그렇게 지혜스럽게 잘 해왔지. 말 한마디도 없고 불평 한마디도 없고 뭐든지 내가 말한 대로 Yes, I am here. Yes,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대기하고 있습니다. 뭐든지 yes야, yes. 여기 있는 여러분들 시몬 예스맨이야. 여기 있는 안나, 숙녀들, you, yes man, no man, yes, yes woman이지. Yes woman이야. 그래서 너희들하고 나하고 함께 있는 그 기간이 나한테는 참 유익했다고. 하나님도 보십시오. 자신이 생명할 그 기간을 정해놓고 그 때가 될 때까지 자신을 보살필 사람을 준비를 시킨다고. 그 치밀한 사람, 인간성이 뛰어난 사람, 심성이 고운 사람, 만인의 칭찬을 받을 만한 사람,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차고 넘치는 남자를 그리고 여자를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대기시키고 함께 동역을 한 거요. 근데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선택을 하셨어. 근데 우리는 그거 전혀 몰라.
내가 왜 사과 나무 씨앗으로 태어났는지, 내가 왜 배나무 씨앗으로, 내가 어째서 유자나무 씨앗으로, 내가 어째서 무화과나무 씨앗으로 태어났는지 우리는 전혀 몰라요. 그분이 그렇게 태어나도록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태어난 거죠. 그래서 오늘이 복되고 좋은 날, 쓸데없는 인간 언어는 다 쫓아버리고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의 이야기만 나누고 몇 마디만 하고 우리 파티하러 갑시다. 자, 그 몇 마디가 뭔가? 너 불평 한마디 했지? 하나님, 배 안 째고 배 안 째고 말씀 한마디만 하면 생명이 막 튀어나올 텐데 그 어리석은 인간의 방법을 왜 자꾸 고집을 합니까? 하나님, 배 째지 맙시다. 그 배 째면 아파요. 칼은 무섭고요. 피도 많이 흘려야 되고, 그 제왕절개 수술을 그거 해서 애기 놓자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말씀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으로 그냥 나와라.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니요. 그때 우리 하나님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계시다가 어느 날 저녁에 그런다고, 야, 인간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데 그 대가는 죄가 있는 인간은 안 돼. 대가 지불하는 것은 순수한 죄가 없는 생명체가 있어야 돼. 인간 모두는 다 그들 안에 죄의 원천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불갑을 불갑을 내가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하늘의 은혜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자기 희생이고 자기 헌신이고 자기 살찌름이요, 자기 피 흘림, 자기 고통, 자기 아픔이 있어야 된다고. 그것들이 바로 죄악의 요소들을 다, 그 균들을, 그 못된 독소들을 다 죽이고 살균하고 제거하는 방법이라고. 그래서 이 인간들을, 내가 태어나게 한 이 인간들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죄가 없기 때문에 내가 저들의 죄를 담당해야 해. 그래서 나와 함께한 예수를 너 나 대신에 가서 이 일을 집행을 하라고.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거죠. 자, 성령님의 일은 우리 따로 이야기합시다. 오늘은 너 시몬, 나하고 오랜 기간 동안 같이 하느라고 고생했지. 그래, 네가 내한테 뭐라고 몰래 말한 것도 있는 줄 알아. 하나님, 나 좀 죽게 해주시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 있어야 합니까? 그 시몬 죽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청을 했죠. 그때 우리 하나님, 너 못 죽어. 너 못 죽어. 내가 피 흘려서 생명을 탄생시키고, 그리고 그가 자기 몸으로 숨 쉴 때까지, 인간의 법으로 말하면 8일 만에 할례를 한다고 그랬는데, 그때가 되면 네가 그 아기를 손에 안게 되리라 그 말이야. 그러면 내가 널 풀어줄게. 우리 하나님 보면 어쩌면 너무 욕심쟁이고 너무 독단적이고 그렇죠.
여러분 안 그래요? 마음에 들었다가 때로는 안 들었다 했으니, 사랑한다고 그랬다가 어떻게 하는 보면 에이 하나님 이러면 나 사랑 안 할 거야. 그리고 뺑 하고 이제 돌아서기도 하지. 주로 그런 것을 여성들이 잘하길래 안나한테 그러지. 너 금식 자주 해. 그렇지? 그 죄, 그 나쁜 마음 품게 하지 않으려고 금식하라고 그렇고, 금식만 하는 게 아니야. 기도를 하라고. 그 기도가 안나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도를 하라. 그런 말이에요. 시몬에 대해서는 누가복음 2장 25절부터 32절까지 자세히 기록이 돼 있어. 그래서 오늘 우리 파티하고 난 다음에 차 한잔 나눌 때 이 성경을 펴보십시오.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2절까지고, 그 다음 안나에 대한 이야기는 역시 2장 36절부터 38절까지요. 조용히 보십시오. 아, 우리 하나님 기차게 하셨구나. 역시 하나님이시 아무도 따라갈 수 없구나. 그러겠지요. 오늘은 우리 하나님을 위로하는 날이고 하나님을 격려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선포는 하나님을 더 높이라. 오늘 말씀 선포는 하나님을 더 높이라. 하나님을 더 높이라. 모든 영광으로, 모든 영광으로 하나님을 더 높이라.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제 모든 일에서 다 이제 풀려났으니 집에 가시거들랑, 어? 그동안 잠 못 잔 거, 그렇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석 달이고 그냥 주무시고요. 그 다음 굶은 것들, 금식한 것들, 한국 요리, 미국 요리, 영국 요리, 프랑스 요리, 이태리 요리, 하여튼 막 로마 요리, 유태인 요리, 그 모든 것들을 다 시켜놓고 배가 터지게, 배가 터지게 소화되면 또 왔어요. 그렇지? 한 번 들판을 뛰었다가 소화시키고 또 와서 한 번 넓은 바다 수영장을 한 번 수영하고 나서 배가 꺼지면 또 와서 뭐든지, 그렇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온갖 것 과일들, 온갖 것 영양소들, 온갖 것 풀들이 다 있을, 뿌리들이 다 있을 테니까, 그렇지? 향기로운 향료들이 다 있을 테니까 우리 하나님이 무진양 주신다고 그래서 마음껏 마음껏 그냥 보답만 누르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온 시몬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야, 우리 하나님 내한테 그래. 기도만 해. 다 들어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 안나한테 그래. 안나야, 너 참 고생 많았지? 그래. 너 그동안 음식 못 먹은 거, 먹고 싶은 거 못 먹은 거, 그동안 잠도 못 잔 거, 뭐도 못한 거, <coughs> 날 위해서 기도한 거, 그거 다 너 뒤에 창고를 봐. 그거 보답마다 다 이름이 써있다. 눌리기만 하면 나와. 눌리기만 하면 나와. 그래서 오늘 많이 잡수시고 푹 쉬시고 내일 낮에 나와서 기도하는 시간에 그냥 보답 눌러 다니십시오. 보답만 누르면 주신다고 그래서 막 쏟아 주신다고 그래서. <coughs> 그래서 빨리 빨리 우리 잔치하자고 그럽니다. <coughs> 그래서 말씀을 요것으로 끝냅니다. 잔치하러 갑시다. 자.